가져온 제품은 버바팀에서 나온 4포트 충전기입니다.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다른 충전기는 긴 콘센트 케이블을 갖고 충전하는 방식인데 얘 같은 경우는 케이블 없이 바로 콘센트 플러그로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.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휴대성도 좋고 상당히 간편하기 때문에 구매를 했습니다. 웬만한 이런 형태의 충전기 같은 경우는 타입 C 포트 하나, 일반 고속 충전 타입 A 포트 하나 이렇게 해서 두 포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일반적인데 유일하게 얘만 총 4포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왕 구매하는 김에 이렇게 C2C 케이블도 같이 구매를 하고요. 각 나라에 맞게 플러그를 교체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, 지금 보니까 220V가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. 이게 예비용인지는 모르겠으나 뭐 일단 여러 개 있으면 좋죠. 이게 이제 뭐 플러그를 끼우는 곳이고, C 포트와 나머지 타입 A 포트 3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거는 충전 모드, 이거는 데이터 허브 모드로 되어 있죠. 여기 보시면은 타입 C가 맨 위에 있고 맨 밑에 허브라고 되어 있습니다. 아마 이쪽에 꽂으면은 둘이 데이터를 교환할 수 있겠죠. 결합을 하게 되면은 이런 모양입니다. 아이패드 프로 3세대로 가면서 일반 타입 A로 충전을 하니까 쓰면서 충전하기에는 전원이 좀 딸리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뭐 같이 구매한 같은 브랜드의 타입 C 케이블이고, 별반 차이점 없습니다. 그냥 양 끝부분이 튼튼해 보이기는 합니다. 이거는 베이퍼스 클레버 타키온 충전기인데 총 4포트로 되어 있고 하나는 고속 충전으로 되어 있습니다. 휴대성도 좋고 이와 비슷한 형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잘 썼는데 제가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면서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제품은 단종이 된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CTM03으로 모델명이 되어 있는데 그걸 검색하면은 포트가 총 2개, 하나는 USB PD, 하나는 타입 A로 되어 있는 두 포트짜리 충전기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이죠. 물론 구할 수는 있어요. 구할 수는 있는데 이제는 이렇게 4포트로 나오지는 않더라고요. 웬만한 충전기들은 이제 이 형태의 4포트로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. 한번 이런 제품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소리가 왜 이렇게 작냐면은 회사이기 때문이죠. 그러면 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.